맞아, 어제 여기 8번째 영웅을 찾으러 가다 그만했죠? 그러면 한번 찾으러 가보죠. 제가 기억하기에는 아직도 누군가가 8번째 영웅을 숭배하고 있다? 오. 그러면 지도에서 그냥 석상 한번 찾아봐요. 분명히 어딘가 석상 하나 있을 거야. 세모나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하나쯤 있겠지. 그리고 여기는 뭐야 대체? 안녕하세요, 김토미토미님. 반갑습니다. 이따 여기 한번 가보고 8번째 석상 어디 있을까? 세모난 게, 세모난 게, 세모난 게 없는데? 북동쪽? 아이, 북서쪽? 방이 언제나 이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닝님. 반갑습니다. <laughs> 북서쪽, 북서쪽. 이것도 뭔가 있어 보인다? 북서쪽. 아직 할 게 많아. 그래서 제가 방송 제목을 오늘 3일만 더 기다려달라 했어, 공주님한테. 3일만 좀 더 하고 갑시다. 일단은 여기 먼저 가죠. 여기 아니고. 아, 미로예요, 저게? 아, 그게 5일이 되고 8일이 되고. 내가 미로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나 오늘 저 미로 하나 하다가 방송 끄는 거 아니야? 한 달이 되고. 왕눈도 플레이 타임 기나요, 근데? 엄청 할 거 많아 보여요, 보면은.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지, 모르지.
リーバルトルネード いつでも OK だ。
괜찮아, 괜찮아. 감은 살짝 왔었어. 생긴 거 살짝 보고. 야숨 1.5배? 아, 그 정도야? 오. 무대는 똑같이 하이랄 아니에요, 근데? 그 다음에 살짝 들은 걸로는 지하세계 있고 하늘에 섬 좀 떠있고 그 정도는 알고 있는데? 재밌겠구만. 근데 지상 맵이 완전히 똑같아요? 아니면은 아, 반도 못했어? <gasps> 엄청나네. 지상에 맵이 그게 다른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아, 안 알려줘요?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해보면 되지 뭐. 아, <gasps> 언제 다 돌아봐 그거를? 대박, 대박.
아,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저 방금 딱 다 먹고 왔는데. 오늘 저녁은 하울정식. 아, <laughs> 할만해, 할만해. 인정해, 인정해. 여긴가? 계란 2개에 베이컨 3조각. 원래 6조각인데 너무 많이 하면 느끼해. 아, 네, 저기. 아, 맞아. 이제 퇴근 지금 하시지. 그리고 6조각 너무 많어. 아이, 나와. 왜 맨날 숨어있는 거야? 스카이워드 오랜만에 쓸까? 한 대도 안 맞아버리기. 다시 가. 아점을 방금 드셨어요? <gasps> 저랑 비슷하시네요. 늦게 일어나신 게. 저도 엄청 늦게 일어나요. 아점점. <laughs> 아, 그치. 그냥 하루의 시작과 끝이 나지. 어. 아, <gasps> 활 다 썼다, 활 다 썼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점메추. 제가 먹는 게 항상 동일해요. 엄마가 준 반찬. 엄마가 준 반찬. 아니면은 되게 입맛 없을 때 저는 그런 거 먹어요. 비빔밥. 비빔밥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옛날에 저랑 룸메이트 형이랑 둘이 살 때 저희가 건대 입구에 자주 가서 외식을 했는데 그날은 정말 먹고 싶은 게 없는 거야. 뭔가 치킨도 많이 먹었고, 어? 라면도 많이 먹고, 우리 과연 뭘 먹을까 하다가 비빔밥 딱 그 생각이 난 거지. 그래서 비빔밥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어 그날. 아, 그래서 그때 깨달았죠. 입맛이 없으면 비빔밥이다. 입맛이 없으면 다 비비면 그만이다. 다 쓸어버려 그냥. 아, 도대체 이게 언제 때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뭔가, 아, 오늘 밥 너무 많이 푸지 않았나? 이거 반찬 이렇게 많아도 돼? 하는데 다 먹어. 남기질 않아. 다 들어가. 되게 김밥 같지 않아요? 김밥도 아, 이거 너무 많은데? 밥 이렇게 많이 넣어도 맞는 거야? 하는데 다 먹어. 두 줄 먹어, 두 줄. 자취 시작하고 나서 여러 가지를 많이 만들어 봤어요. 오코노미야끼도 만들고, 뭐야, 타코도 만들고 했는데, 그러다가 김밥도 되게 많이 먹었거든요? 해보니까 알겠어. 밥이 엄청 많이 들어가.
<clears throat> 이거. 알겠어, 알겠어. 네, 여러분 그렇게 감탄하실 거 없어요. 김밥 안 썰어 먹어. 김밥 싸죠? 한 줄 싸가지고 그냥 방에 들어와서 먹어. 그냥 들고. 절대 안 썰어. 고구마 마탕. <laughs> 고구마탕으로 써는 게 뭐가 중요해요. 들어가면 그만인데. 설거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와서 좋지. 설거지가 제일 중요해. 설거지가. 설거지랑 음식물 쓰레기. 자취생한테 제일 귀찮은 거. 그쵸. 야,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따끈따끈 버섯. 오! 스카이워드 발사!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요? 오! 갑자기 러쉬? 갑자기? 그만, 그만, 그만. 아, 고장난 거야? 아, 고장났구나. 어우, 마스터 소드가 버그인가? 야, 야. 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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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 다음 건 나도 어쩌다 된 거예요. 그냥 기본 무빙 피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고래가 스프라툰노 오카겐카. 좋아요. 어우, 진짜 미로네? 뭐야 이게? 망했네. 타당소리. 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 남쪽 로미성 예터. 제발 어렵지 않기를, 제발, 제발, 제발. 이거 지도 봐봐. 있네. 보이네. 다행이다. 길이 보인다. 이런 무슨 지도야 이게. 안 보여야 미로지. 보이면 미로가 아니지. 사막의 미궁을 찾은 자여 그대에게 시련을 내리니. 미궁을 돌파할 때 그대에게 축복을 내리겠노라. 오, 축복. 그치. 만약에 다 찾아서 갔는데 거기서 퍼즐을 또 풀라? 미친 거지 그러면. 그럼 안 되지. 자, 여러분. 미로를 풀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왼쪽 벽. 왼쪽 벽을 짚고 삥 돌라.
자, 어떤 분께서 질문하시죠? 오른쪽 벽을 짚으면 안쪽으로 가나요? 아, 모르겠고. 안돼, 유혹에 넘어가지 마. 왼쪽 벽 짚어. 왼쪽 벽이야, 무조건. 자, 10분 안에 끝내고 빨리 나갑시다. 이 정도, 이 좁은 곳을 누가 돌파를 못해. 어? 자, 그냥 일직선이네? 아, 미래가 보여. <laughs> 역시 이가단. 쪽집게야. 아, 왜 사람들이 나를 계속 그렇게 잘 알지? 추측을 잘하고? 겔드족이지, 이제. 아, 바뀌었지, 어제? 10분? 어디 한번 웃어봐, 어디. 실컷 웃어봐. 내가 10분에 깨줄게요. 그 비웃음 환호성으로 바꿔드릴게요, 제가. 왜 이래? 자, 뛰어. 아, 그래도 스태미너 많으니까 좋다. 전 이런 거 그냥 잡담하면서도 풀 수 있어요, 사실. 뭐야? 왜 다시 입구야? 어떤 바보가 왼쪽 벽을 짚으래? 다시 와. 누구야? 처음에는 밥을 할 줄 모르니까 햇반을 많이 사 먹었어요. 근데 햇반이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노브랜드 햇반을 사 먹습니다. 근데 그것도 점점 먹다 보니까 귀찮기도 하고 사러 갔는데, 뭐야? 왼쪽 벽 짚어. 그래, 왼쪽 벽, 왼쪽 벽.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은 해먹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비용이 장난이 아니야. 근데 밥솥이 일반 그냥 옵션으로 있던 밥솥이 되게 작고 싼 밥솥이었거든요? 쿠쿠 같은 게 아니라 압력밥솥이 아니라. 그건 진짜 맛이 없더라. 살면서 밥 맛없게 지어지는 거 그렇게 처음 봤어. 밥통이 중요하긴 하더라. 그러니까 편하긴 편한데 비싸. 싼 게 비싸지, 그지? 나중에 부모님한테 이제 밥통 받아가지고 만들었는데 그때서야 좀 먹을만 하더라고요. 근데 밥을 해먹으면 정말 안 좋은 점, 정말 안 좋은 점 뭐예요? 꼭 고기를 구우면은 밥이 없다. 밥통에 밥이 없다. 이제 막 다 차렸는데 막상 보면 밥이 없어. <laughs> 여러분 항상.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
진짜 그런 적이 몇 번 있어요. 뭐요? 여기도 이러네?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그치, 이럴 수가 있지. 비켜. 지나가면 되지 뭐. 굳이 뭘 돌아가. 내 왼쪽, 어? 벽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이제. 이거 눈알 없나? 없네, 없네. 그냥 막아둔 거네? 아. 그래서 요즘에는 밥을 냉동시켜놔요. 내 노하우야. 밥을 냉장하면은 금방 먹어야 되고 냉동하면 좀 오래 먹어도 되는데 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항상 다이소 가면은 냉동밥 용기를 팔아요. 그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 3분 30초 돌리면 된다. 뭐야 여긴? 저기 뭔가 무기가 있다? 내 건가? 나쁘진 않아요. 먹을만은 해요. 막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밥맛이 없고 그러진 않고 딱 먹을만한 정도? 이렇게 지나가는 게 맞아? 찻, 찻. 자취하면은 냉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언제 내가 치킨을 시켜 먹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갑자기 어? 치킨이 땡겨서 시켰는데 만약에 밥통에 밥이 있었는데 그걸 까먹고 나중에 치킨만 이틀 먹다가 딱 열었을 때 밥 다 쉬어있고 그럼 몇 번 경험하고 나면은 냉동하거나 아니면 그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맞아. 혈당 얘기도 들어본 것 같다. 뭐야? 솔직히 말할까요? 지금 길 잃었어. <laughs> 길 잃었어. 잠깐만. 누가 나보고 말하래? 이 위에 뭐 있나? 벽이네 그냥? 아 이런 걸 때는 그냥 말 한마디도 안 해야 되는데. 아, 김정호 선생님이 빙의했으면 좋겠다. 지도 좀 그려줬으면 좋겠다. 아, 이거 왜 또 넘어가야 되는데. 그거 가짜뉴스예요, 그거. 믿지마, 믿지마. 제가 언제 한 입으로 한 말 하는 거 봤어요? 맨날 두 말 하지? 이제는 아셔야죠. <laughs> 분위기는 가짜뉴스.
뭔데. 아니, 이 간단한 미로가 왜? 왜 이렇게 또 들어와 보니까 또 이러냐? 그냥 사당만 찾으면 되나? 여기 그냥 넓은 곳이잖아. 여기 그냥 벽이잖아. 자, 두뇌 풀가동. 두뇌 돌려봐. 오늘 일할 때 됐어. 어? 하루 종일 그냥 머리 안 쓰고 있다가 이럴 때 써야지. 또 언제 써? 두 번째로 들어가? 오른쪽에는 많은 길이 있고 왼쪽에는? 왼쪽 먼저. 이럴 땐 규칙이 중요해요. 규칙이. 만약에 길이 여러 갈래가 있다? 1번 길부터 가는 걸로 하면 되죠? 저는 다이어트 할 때 밥을 항상 줄여요. 거의 밥만 줄이는 것 같아. 먹는 거 똑같이 먹고, 그리고 추가로 콩나물을 또 많이 먹습니다. 그게 배가 찬다는 느낌을 줘가지고, 옛날에 진짜 하루에 콩나물 한 봉지씩 사가지고 아빠한테 데쳐달라고. 절대 양념은 안 해. 맛있죠? 아, 미로가 아니어도 길이 있는데 지금 미로가 나왔냐. 왜 들어왔지 내가? 저희 어머니는 항상 반찬을 하실 때 깨를 넣으세요. 그래서 우리 집에 깨를 막 보내주시는데 난 깨 안 먹는다고, 제발 깨 좀 넣지 말라고. 제가 또 버럭 화를 냈죠. 불효자라서. <laughs> 깨를 싫어한다기보다 그냥 담백하게 먹는 걸 좋아해요. 위에 뭔가 올려져 있으면 싫어. 그쵸. 활도 불속성 쓰고 부모님한테도 깨 넣지 마! 나 깨 싫어해! 저희 어머니는 한 번 뭔가 맛있다고 하면은 그것만 몇 달째 가져오세요. 얼마 전에 진미채 맛있다고 했더니 진미채만 계속 해다 주셔. 그 비싼 거라서 좋아하긴 한데. 여기 어디야 여긴? 여기 또 뭐야? 오징어 진미채. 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러니까 365일 먹을 수 있는데 짜증나는 거, 급식 먹을 때 짜증나는 거, 진미채인 줄 알고 아싸 오늘 진짜 맛있는 거 나온다 해서 딱 씹었는데 그죠? 진미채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치. 미역도 싫어하는 사람 많잖아요. 아, 이거 어디야 여기? 미역 줄기볶음. <coughs> 아, 난 미역 줄기볶음도 그거 없으면 비빔밥 안 먹는데. 엄청 좋아하는데. 근데 급식에 그거 나오면 사람들 진짜 애들이 이거 뭐냐고 안 먹는다고. 아, 저 미역국도 끓일 줄 알아요. 23살 때였나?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살짝살짝 비어 보이는 게 있더라고, 앞머리가. 그래가지고 냉큼 겁을 먹고 겁을 한껏 먹고 이제 탈모에 좋은 음식들을 찾아봅니다. 그래서 먹을 만한 거, 매일 먹을 만한 거, 미역. 저희 아버지가 앞머리가 <laughs> 정확한 베지터, 리얼 베지터. 아, 아버지가 베지터셔서 저도 똑같이 그렇게 되겠죠, 결국에는. 왜 또 나와 얘네. 방금 좋은 생각이 났어요, 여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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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게 뭐냐? 그게 뭐예요? 헨젤과 그레텔 작전. 헨젤과 그레텔 작전 시작합니다. 난 천재야. 난 천재야, 천재, 천재, 리얼 천재. 가다가 이런 거 하나씩 놔요. <laughs> 뭐야 너? 나와! 비켜! <laughs> 과자를 뿌리고 길을 잃었다. 여기를 왔었어. 그러니까. 아, 이거 표시되나? 표시되네. 이걸로 하면 되겠네. 뭘 굳이 과자를 또 뿌려? 헨젤과 그레텔 바보 아니야? 과자를 왜 뿌려? 핑을 찍으면 되겠는데. 바보들. <laughs> 아니야, 보지마. 그럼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그럼 너무 쉬워져. 할 때까지는 해봐야지, 메리야, 그지? 오른쪽을 내가 안 간 것 같거든요? 오른쪽이 없는 것 같다? 아, 다행이다. 최후의 방법은 있었어. 나중에 발자국 봐야지. 여기가 오른쪽인 것 같죠? 그리고 아, 유전이란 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왜 아버지가 탈모라고 나도 탈모해야 되는 건데? 여자는 탈모 유전 없지 않아요? 그 유전자가 XY에만 가는 거라서? 어이가 없네? 길이 없네? 똑같은 곳인데? 아, 가르마 탈모는 있어요? 그쵸. 저도 여자죠. 여러분, 저 여자예요. 아, 갑자기? 갑자기? 여기 내가 왔었나? 후. 왜 눈이 없는 거야? 눈 좀 만들어놔. 눈 만들어 놓으세요. 아유, 여기 안 왔다. 여기 안 왔다. 여기 안 왔다. 처음 오는 곳이구나. 아, 그러니까. 월광 나이프. 주머니에 안 들어간다. 버려, 이런 거. 월광 나이프. 주머니에 들어간다. 주머니가 대체 얼마나 넓은 거야? 여기 뭐야? 처음 오는데? 오. 아. 어, 뭐야? 응? 응? 뭐지? 가볼까, 일단? 딴딴. 딴딴. 여기가 도착지인가? 그건 아니고. 이 문을 어떻게 하지? 자석? 자석이 아니야. 그리고 여기는 어김없이 그 검이 꽂혀있는 곳. 아, 벌써 새벽 3시야. 하루 동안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거의. 자, 검도 여기 있네? 새로운 곳인데 이러면 또? 아, 이걸 뽑으면 되잖아. 뭘 굳이 저걸 밟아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얘 뽑아오면 되지 뭐. 겔드 양손검. 드디어 양손검이 하나 생겼어. 양손검, 양손검, 양손검. 필요 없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이 뇌절의 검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게 오히려 낫네. 그래. 아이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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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왜 이렇게 넓어요? 뭐야? 왜 이래 여기? 처음 오는 곳인데? 설마 이렇게 내가 힘들게 갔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돌아오면 되었던 거임? 그냥 돌아오면 되는 거였는데 내가 이렇게 힘들게 가는 걸 수도 있는 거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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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청소를 안 해나 왜. 어, 새로운 곳이다. 어? 내가 뭘 했어요? 내가 뭘 했어? 어? 몇 분 지났죠, 저희? 방송 시작한 지 25분 됐죠? 누가 이거를. 아, 정말. 이게 어려워, 이게? 이걸 뭘 하루가 걸린다고, 이거를. 아, 정말. 됐어. 리발을 탄다고요? 리발이 있다고요? 아하! 됐어. 리발 없어도 돼, 없어도 돼. 난 천재야. 그런 꼼수 쓰지 않아요. 디라마의 축복. 잘했다, 잘했다. 야만족의 옷 처음 보는 건데? 오래전 필론의 지방을 거점으로 삼았다고 전해진 전투 부족의 옷. 오, 이런 게 있어? 청비. 진짜 야만스러운데? 공격력 3짜리, 아예 방어력 5짜리. 리얼 야만전사. 그래, 이런 거 없이 깨는 거지. 딴따다다다. 차라. 아, 신수 다 있어. 대박. <laughs> 실전 압축 근육이 있는 거예요, 몸속에. 그 왜 농부들이 겉에 근육은 없는데 딱 보면 실전 압축 근육이 있잖아요. 그런 거야. 그런 느낌이지 뭐. 가볼까? 나가볼까? 일단 이거 타보고. 여기 뭐 더 볼 게 있나요? 아니 뭐 볼 게 있나? 어? 이 정복을 다 해버렸는데. 쉬워 쉬워. 너무 쉬워. 응? 저기가 원래 막혀있었나? 이러면 뚫리나 보네. 오. 오. 미러 혹시 또 있나요, 근데? 맵에? 미러가 또 있나? 저거 하나만 있나?
미로, 미로. 미로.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미로 하나 있다. 오! 더 어려워 보인다? 오! 이따 해봐야지. 자신감 붙었어, 오늘. 어? 여기도 하나 있다. 와우, 미로인데. 끝까지 가, 오늘. 다 해, 다 해. 여기, 제가 여기를 많이 안 본 것 같아요. 안 가본 곳이 엄청 많아, 지금. 스핀반도, <laughs> 이름도 스핀반도. 마린반, 추나코, 팅글섬. 팅글섬이 그 팅글인가? 지도파는? 아크룬, 너클, 데이비. 익숙한 이름인데, 데이비. 호롱만, 브랜드 언덕. 여기 다 안 갔네, 그냥. 탐곳, 윈터섬. 오, 솔로우드. 뭐지? 솔로들이 가는 곳인가? 하테노코섬? 여기는? 얘가 맵 끝이구나. 그치, 그치. 오늘 다 깨, 그냥. 다 해, 다 해. 이 미로인가? 아니네. 죽었어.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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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 가볼까? 안 가본 곳, 안 가본 곳, 해보라. 나와봐, 나와봐. 다 깰 수 있어, 다 깰 수 있어.